박형준 시장님, 구청장의 경력과 또 도시 전문가의 입장에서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진정 우리 박형준 시장님이 부산 시민을 생각하고 부산의 미래를 생각한다면 이공삼공 엑스포 이것부터 진정한 사과와 또 대안 마련이 저는 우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반루프 어떻게 됐습니까? 전혀 진행이 되지 않고 사양됐습니다. 그리고 도시 해양도시를 만든다라고 하셨습니다. 해양도시 진행되고 있습니까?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지후 시민사회 대표님도 와 계십니다마는 엘씨씨 통합 부산 본점 가능합니까? 박형준 시장님은 여러 가지 고민은 하고 계신다고 하지만 시민들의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눈에 보이지 않는 이러한 현실 속에서 박형준 시장님은 뭘 하고 계셨는지, 그리고 십오 분 도시 강력하게 추진하신다고 했습니다. 십오 분 도시 우리 시민들이 느낌이 있습니까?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양자 컴퓨터 센터 해운대 센텀에 마련하겠다고 했습니다. 그 아까운 세가사미 호텔 부지 매각을 했습니다. 아직도 절반밖에 토지 대금을 회수를 못하고 있는 이 현실 속에서 과연 박형준 시장님 말씀하시는 것이 지금 현실에 맞는 말씀이냐. 민주당이 이렇게 노력해서 부산의 미래를 고민하는 이 상황에서 이재명 후보가 해양수도 미래를 위해서, 부산의 미래 해양수도를 만들기 위해서 해양수산부를 가지고 부산으로 직접 방문하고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했는데 이것을 폄하한다라는 것은 과연 박형준 부산시장님 자격이 있는지 그걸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박형준 시장님 마무리 어떻게 잘 하시는지 제가 두 눈으로 꼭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해양수산부 부산에 안착이 되도록 저도 노력을 할 것이고, 또 그것을 통해서 해양수도 부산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 함께 맹세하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